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은 정부 경제정책 변화에 따른 수혜주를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방법을 하나의 전공법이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전공법이라고 보시고 오늘부터 한동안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한번 시장의 수급과 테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좋고, 또 그리고 앞으로 정부에서 어떤 정책 변화가 또 있거나 아니면 굳이 경제정책이 아니더라도 정치 상황의 변화가 있을 때마다 테마가 만들어집니다. 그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실전을 통해서 알려드리는 방법 잘 기억해 두셨다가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정부에서 이렇게 경제정책을 발표를 하면은 정부에서 어떤 사업을 추진하기 때문에 그 정부에서 추진한 사업에 참여하는 기업체가 생깁니다. 그러면 그 기업체 쪽으로 돈이 들어가겠죠. 그럼 당연히 기업의 실적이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이런 정부 경제정책은 우리뿐만 아니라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도 관심이 있습니다. 또 그리고 이렇게 정부에서 경제정책을 발표를 하게 되면은 테마도 만들어집니다. 정말로 실적이 좋아질 걸 예상해서 그 종목의 주식을 먼저 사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, 이런 분위기를 활용을 해서 이상한 잡주들도 막 테마에 끼워 넣어 가지고 뉴스들 내보내고 광고 내보내고 해서 사람들 혹하게 만들어 가지고 말 그대로 작전하는 어중이 떠중이들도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시장이 조금 혼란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정부에서 경제정책 변화를 할 때, 정책이 변화될 때, 제가 현재 지금 이렇게 알려드리고자 하는 방법은 그런 혼란한 상황 속에서 전공법으로 바로 들어가서 종목을 찾는 방법입니다. 종목 찾을 때 신문 뉴스 보고 이렇게 찾지 마세요. 그냥 전공법으로 딱 파고드십시오. 자, 그러면 실제 찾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. 자, 지금 보시는 종목들은 오늘 장중에 3% 이상 오른 종목들만 따로 제가 모은 겁니다. 지금 보시는 종목은 오늘 1월 30일 어제 정부에서 굵직한 정부 정책을, 경제 관련 정책을 하나 발표를 했죠. 이제 그 다음 날이에요. 정부가 공개되었지 않습니까? 그럼 정부가 공개되었으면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어떤 종목이 수혜를 입을까 막 연구를 하고 고민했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장중에 남보다 한 발 빨리 그런 종목을 사서 들고 있고자 노력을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럼 그쪽으로 돈이 몰렸다고 일단 보는 게 좋겠죠?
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거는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이용하는 겁니다. 수급도 이용하는 거고. 그러니까 정부에서 어떤 경제정책을 발표했다고 해서 내 지레짐작으로 아, 이건 수혜주가 될 거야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, 정부에서 경제정책을 발표를 하게 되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도 거기에 관심이 있을 거다 이 말이죠. 그러면 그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나름대로 연구를 해서 남들보다 먼저 오르기 전에 사두려고 하는 심리가 생기겠죠. 그런 심리는 어디서 나타나느냐? 그 다음날 시장의 돈을 흐름을 보면 딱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저렇게 오른 종목들은 정부의 경제정책을 발표를 했고 아무래도 수혜가 될 것 같아서 사람들이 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보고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내한테 맞는 것들을 찾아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지레짐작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우리는 수급분석 공부하는 사람들 아닙니까? 남들이 어떻게 하는 걸 딱 지켜보고서 이기는 쪽으로 딱 들어가는 거예요. 일단 장중 3% 이상 상승한 종목을 정리를 했고요. 종목의 면면을 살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업종으로 이제 쭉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. 이제 간단하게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. 일단 업종을 보면 건설업이 좀 많습니다. 아무래도 토목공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건설업이 수혜가 될 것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생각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건설업 개중에서도 이런 종목들이 일단 올랐다고 보는 거고요. 실제 올른 거죠. 보는 거고. 또 아무래도 금융도 괜찮겠죠. 뭐 돈이 필요할 거잖아요. 뭐 기업 같은 경우에 정부 공사를 이렇게 하니까 일단 그걸 담보로 해서 네, 돈 좀 빌려도 근데 지금 현재 좀 어렵다. 돈 받으면 줄 테니까 돈 좀 빌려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뭐 오늘 지금 나오는 이 금융업은 말 그대로 우리가 돈 빌려주는 그런 금융업이 아니에요. 일단은 그쪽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만 일단 아니고, 금속 쪽으로 하나, 이게 굉장히 많이 올랐네요. 금속은 당연히 들어갈 수 있다고 보는 거죠. 또 기계장비 쪽도 일단 괜찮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정부에서 토목 관련 어떤 경기 부양 정책을 쓰고 있는데 디지털 반도체 이런 거는 좀 일단 오르긴 했지만 조금 의문이 가긴 갑니다. 그죠? 오늘 일단 경제 정책 발표에 따라서 테마가 형성된 게 아니라 다른 이유로 올라설 수도 있다 이 말이죠. 저런 것들은. 동양파의 비금속은 일단은 수혜가 될 가능성이 있겠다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. 비금속 광물이 이렇게 많이 편입된 걸로 봐서 시멘트가 많이 필요하겠다 생각해 볼 수가 일단 있겠네요.
그리고 한전기술도 괜찮고, 서비스 GKL이 왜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오르긴 올랐어요. 골프존도 그렇고요. 운수장비 쪽은 좀 현재 최근에 현대차, 기아차 이런 자동차 쪽이 이제 다시 가기 때문에 그래서 오르는 건지 정부에서 오늘 경제정책을 발표해서 오르는 건지는 일단 모르겠어요. 일단은 조금 약간 비껴주는 게 좋겠죠. 내려가다 보면은 철강금속은 당연히 철강이 많이 들어가겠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. 뭐 화학은 공사하면 당연히 또 화학제품 필요하긴 하다 아닙니까? 그래서 요런 정도 일단 대충 한번 생각을 해 보는 겁니다. 이 정도는 건설업과 금속, 기계장비, 비금속, 광물, 또 그리고 철강금속, 화학 이런 종류는 충분히 우리가 테마로 형성이 될 수 있다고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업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들은 일단 정리를 해 놓고요. 그런데 이제 시장에서 실제 어떻게 돈이 흘러 들어갔는지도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되겠죠. 그래서 미리 제가 정리를 좀 했습니다. 여기 보면은 테마라고 해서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종목을 쭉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. 보고 오늘 돈의 흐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물론 나중에 장 마감이 되면은 약간 차이는 있을 수는 있지만 2019년 1월 30일 오늘 시장에서 어떻게 돈이 흘러갔다 뭐 이렇게 살펴보는 거예요. 살펴보면 우선 크게 나눠 보면은 이렇게 나눠지죠. 세력들이 매수한 것과 개인들이 매수해서 오른 것. 뭐 이 종목 전부 다 오늘 상승한 종목들입니다. 그런데 이 종목들은 개인들이 매수해서 올라온 거예요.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수급 분석하시다 보면은 수급 분석비가 정말로 텅 비어 있어요. 텅 비어 있는데 개인들이 사도 오르네 이런 것들 있죠. 보통 그런 종목들은 개인들이 모여서 그 중에서 개인들 중에서 좀 돈 있는 애들이 흔들고 자시고 하는, 뭐 주로 급등주에서 그런 흐름이 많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이 저렇게 표시된 종목들은 세력들이 안 샀는데도 올랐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저런 종목들은 개인들이 좀 까부로 되구나. 그러니까 시장에서 테마가 형성이 되는데 개인들이 정부 경제 정책을 이용해서 한번 돈 벌어 보려고 좀 까부는 물주들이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저런 종목들은 매매를 안 하는 것이 좋겠죠. 안 하는 것이 좋고, 만일 뭐 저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다면 얼씨구나 하는 거죠. 세력들이 이제 개입이 들어왔다. 세력들이 들어왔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아무래도 테마주는 기대 심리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래서 이번 이참에 내가 돈 남겨먹고 나가야 되겠다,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되고, 그죠? 저런 종목들은 조금 그렇고, 우리는 세력들이 들어온 매수한 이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살펴보는 것이 좋겠죠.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그 업종으로 조금 분류를 해야긴 해야 됩니다. 건설업, 비금속 광물, 철강, 기계, 화학 이런 것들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보고, 그 외 운송 장비와 관련된 것들, 뜻하지 않게 GKL 이런 것들은 바텍 이런 것들도 조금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저런 종목들은 일단은 제껴두고, 건설업이나 비금속 광물이나 철강 쪽은 일단 간다고 보고 딱 드러나고 이제 뉴스들을 막 찾아보는 거예요. 찾아보면은 오늘부터 이제 뉴스가 막 나옵니다. 무슨 테마 무슨 테마 하면서 신문 광고도 나오고, 아니면 정부 기자들이 정리를 해서 이쪽으로 수혜가 예상된다, 이쪽 괜찮다, 그렇게 막 정리를 할 거예요. 아니면 리포터도 막 넣을 거고요. 쭉 살펴보는 겁니다. 살펴보고서 그런 종목을 만약에 보유하고 있다면 이제 차익 실현의 기회로 삼고, 또 보유하고 있는데 손해중이라면 이제 적당하게 이제 살펴봐야죠. 기술적 분석의 역이용 이런 것들도 살펴보면서 추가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죠. 일단은 이런 종목들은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고요. 그런데 또 저번에 예전에 뭐 연구 발표된 논문들을 자세히 보면 우리나라 참 똑똑하신 분들 많습니다. 어쩌다 보니까 사회가 이렇게 돼가지고 석사, 박사까지 공부한 고급 인력들이 아직도 뭐 비정규직에 머물고 굉장히 낮은 처우를 받는 분들도 많으신데, 그런 분들, 똑똑한 분들이 우리나라에는 참 많아요. 교육열이 높은 나라잖아요. 그런 분들이 연구한 논문들을 쭉 보니까 아무래도 그 정부에서 어떤 경제정책을 발표를 하면은 인맥을 통해서 알만한 정보들이 제법 생길 수도 있겠죠. 그러면은 어떤 종목이, 어떤 세력들이 좀 빠르냐, 바로 이 투신이 있죠. 투신. 이 투신과 투신 그리고 사모펀드가 조금 발빨라요. 보는 게. 투신과 사모펀드가 남들보다 정보력에 있어서는 조금 발빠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사모펀드가 매수한 종목이에요. 어제 정부 경제정책 중에서 좀 큰 돈이 들어가는 게 발표가 되었고, 오늘 처음으로 이제 시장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사모펀드 쪽에서도 이참에 돈 좀 벌어보고 싶지 않을 거야. 뭐 그런 마음 들지 않겠어요? 그러니까 저렇게 이제 사모펀드에서 매수하는 종목 관심을 가져보고요. 투신이 매수한 종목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일단 종목명들은 쭉 뭐 다 나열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십시오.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, 일단 정부 경제정책 변화에 따른 수혜주 접근 방법은요, 실적이 다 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. 정부가 어떤 뭐 정책 사업을 추진해서 어떤 기업이 수주를 받아서 공사를 하면 물론 실적에 분기별로 되게 되면 반영이 되긴 되겠죠. 하지만 뭐 장기적으로 보고 이렇게 할 것은 아니다 이 말이죠. 말 그대로 정말로 테마주 기대 심리에 의한 방법으로 접근하는 겁니다. 그래서 추격 매수는 절대 금지. 앞으로 정부 경제 정책 관련해서 한 달 후에 내가 테마 형성세 들어, 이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. 적어도 매수하려 그러면 가까운 근래에 다 맞춰져야 되겠죠. 맞춰져야 될 거고, 또 이미 들고 계시다면 이제 계속 이제 들고 가면서 차익 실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. 일단 테마주 매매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. 테마주는 기대 심리에 의한 상승이죠. 또 그러니까 뭐 장기적으로 보유하면서 해당 종목 실적이 확인될 때까지 기다리는 건 절대 아니다 이 말이죠. 이게 궁금하면은 정부 출범 이후에 태양광 엄청 기대 심리로 많이 떴잖아요. 그래서 OCI 주가를 잘 보십시오. OCI가 뭐 정부 출범이 엄청나게 올랐다가 쑥 떨어져가 다시 최근에 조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데, 테마로 오르는 거는 실적이 확인될 때까지 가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. 기대 심리로 오를 때 딱 정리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여러분들도 그러면 테마로 어떻게 매매하노 하고 궁금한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다 또 정리해 드렸습니다. 보면은 3개월 전에 실전 주식 테마주 투자 방법이라고 해서 거의 뭐 테마주 관련해서 투자하는 FM과도 같은 어떤 세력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얄미울 법한 그런 방법을 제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저런 것들 한번 꼭 제가 링크는 해드릴게요. 아래쪽에 해드릴 거니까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현재 시장의 테마주를 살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는 방법은 어떤 정부 경제 정책이 변화가 있을 때 반드시 그쪽으로 수혜가 되는 테마가 형성이 된다 이 말이죠. 되는데 뭐 시중에 나오는 뉴스 보고 또 소문 듣고 누가 사락하더라, 이거 뭐 고급 정보다 이래가지고 어중이 떠중이 딸려가 가지고 손해보는 사람들이 또 생긴다 이 말이죠. 그때 남의 말 듣고서 나는 무식하니까, 나는 무식하기 때문에 모르니까 남의 말 듣고 아니면 리포트 뭐 만들어지는 거 듣고 뉴스 보고 이렇게 해서 접근하겠다고 마음먹으면 백발백중 깨집니다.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 아니다 이 말이죠. 어떤 식으로 가면 접근하느냐? 직접 발굴하십시오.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고 정부에서 어제 경제정책을 발표했으면 오늘 선취매하고자 하는 세력들이 있다 이 말이죠. 그 세력들 큰돈 굴리기 때문에 걔들도 돈 벌어먹고 싶기 때문에 나름 열심히 공부해서 먼저 산 종목들이 있다 이 말이죠. 그러면 먼저 사게 되면 수요가 생기기 때문에 주가가 오른다 이 말이죠. 이 지금 보시는 종목들이 주가가 오른 종목도 아닌가요? 그래서 저렇게 주가가 올라온 종목 중에서는 테마와 관련 없이 오른 종목들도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업종별로 쭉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들이 좀 보이죠? 다른 테마죠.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고 이렇게 돈으로 다시 또 정리를 한번 해본다 이 말이죠. 돈으로 정리를 쭉 해보면 아, 이 친구들은 개인들이 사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저거는 잡주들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살펴보고 저런 종목들 일단 제끼는 거죠. 제끼고 그러면 세력들이 사는 종목들, 이 종목들 괜찮은데 그래도 기관 투자자들 중에서는 투신, 사모펀드 쪽에서 나름 인맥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는 거죠. 저렇게 종목을 뽑아 놓고서 보는 거죠. 그 종목들의 유보율은 어떻고 부채 비율은 어떻고, 여기 잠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지만 이렇게 보지 말고요. 뭐 배당은 어떻고 유보율은 어떻고 부채 비율은 어떻고 이자 보상 비율은 어떻고 뭐 로는 어떻고 이렇게 한번 살펴보는 거죠. 살펴보면서 종목을 추려서 매수를 하려고 그러면 뭐 근간에 매수를, 근래 매수를 해야 되겠죠. 해야 되고 이미 보유를 하고 계시다면 뭐 별일이 있습니까? 이런 기회를 또 맞이해서 정부가 내 주식 들고 있는 거 우찌 알고 돈 벌어 먹으라고 이렇게 테마까지 만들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. 그래서 정부 당국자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돈 벌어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적당한 시기에 욕심내지 말고 팔아먹으면서. 자, 오늘 말씀드린 거 잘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수혜주도 발굴해 보시고 또 잘 한번 접근 한번 해 보십시오. 저도 이런 테마가 또 변화가 될 때, 돈의 흐름이 어떻게 변화가 될 때마다 정리를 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